응. 아프다. 응, 음, 몸이 망고. <laughs> 눈 뜨면 물속으로 팡! <laughs> 물개들이 휴양지에 오면 하루 종일 입수하기가 백 번? 남친은 무슨 수영선수인 줄요? <laughs> 여긴 구글 리뷰에 맛있다고 도배되어 있는 패밀리 레스토랑이고요. 끄라비엔 아침에 일찍 문 여는 식당이 없는 편이라 오픈런을 했습니다. 타이 음식과 해산물로 메뉴 진짜 많고
뭐 들어간 거지?
커리를 시켜보기로 했어요.
파인애플 먹어볼래?
좋아.
파인애플. 어, 어, 자기 shrimp? Shrimp 먹자. Ninety? 랑 이거 팟타이 스킨 들어간 거.
아, 팟타이도 시켰어?
백육십에 칠백육십.
푸팟퐁커리가 좀 비싸네요.
응.
응. 네, 나가지 못하게 수박 먼저 서비스로 내어줍니다.
응. 그다음에
팟타이.
이거 뿌리고. 응, 아니면 일로.
칠리? <laughs>
칠리. 반은 죽어. 얘도 맛있어 보인다.
음, 오빠 되게 맛있어 보여. 오, 비닐 포장되어 있어서 위생적이에요. 코코넛 수저도 이렇게 되어 있고. 음. 아, 푸팟퐁커리가 나왔어.
야, 싼데 이만 원이면?
진짜 큰데?
응.
잠시만요. 어, 맛있어 보여요. 음. <laughs>
맛있어. 좀 너무 묽어.
음.
응. 이거 알고 된다. 맛있다. 알지, 알지. 오징어 신선하다.
오늘도 싹쓸이 했습니다. 짱 맛있었다. 스캔. 오, 귀여워. 음. 아.
뒤에 치즈도 왔어요. 아, 밥 먹는구나.
와, 진짜 맛있었어요. 한 이만 칠천 원?
구천 원.
푸팟퐁커리랑 볶음밥이랑 팟타이랑 음료랑. 고양이 자고 있어. 랍스타 맛도 있어. 트러플 존맛 무조건.
보통은 이렇게 걸어가거나 해변 초입에 사람이 많고요. 바다 앞에 마사지샵도 있고 이 길에선 여기가 제일 싸요. 과일 주스 사십, 칵테일 백, 타이 마사지 한 시간에 이백 밧 정도고 안쪽 길바닥 구석탱이보다 싸요. 그리고 오토바이 있으면 여기까지 그냥 쭉 들어오세요. 풍경 미쳤어요 진짜. 해변가로 쭉 레스토랑도 있고 맥주 한잔 즐기기 좋은 바, 그리고 이삼백이면 하루 종일 뒹굴 수 있는 베드도 있고요. 크라비는 사실 어딜 가든 이렇게 햇빛, 절벽에 산에 모든 view가 미쳤습니다. 사실 아오낭 비치는 스노클링 할 만한 에메랄드빛은 아니지만 절대 지금 보이는 것처럼 칙칙하진 않고요. 음... 배를 타지 않고도 언제든 해변에 올 수 있고 호텔, 식당, 야시장 이런 편의시설 유무 등 섬투어 다니기에 이 측면에서 매우 좋아요. 바로 이걸 보고 달려왔어요. 이 숯불에 구워지는 솜씨가 이렇게 장난 아니에요. 아저씨가 청각장애가 있으셔서 듣고 말하지 못하니까 참고하시고 혹시 현금 없으면 스캔 결제 가능하니까 꼭 미리 말해주세요. 음... <laughs> 짠! 오십 밧이라 다른 데보다 조금 더 비싸긴 한데 여기 아삭아삭 제대로 진짜 맛있어요. 정말 이날 이후로 저는 바다에 오면 일 인 일 옥수수로 시작했어요. 이 차 데이 순삭. <laughs> 시 바다로 총총. 여기 한적하고 너무 좋죠? 수영에 진짜 진심인 분입니다. 어? 아니 수영하다 뭐가 다가오는 거예요. 따라서 왔는데 원숭이에요. 심지어 많아요. <laughs> 보이나요? 아기가, 아, 아기가 매달려 있어.
아니, 이걸 전 모를 뻔했는데 해변 끝에 몽키 트레일이라고 산을 넘는 둘레길이 있고요. 이렇게 그냥 야생의 원숭이들이 막 날아다녀요. 원숭이 천국. 아, 불시에 원숭이들 탐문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종종 원숭이들 밥 주는 사람도 있는데 이거 잘 보세요. 진짜 무서울 수도. 하나 주면 진짜 귀신같이 떼거지로 몰려들어서 무서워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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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시네맘. 우시네맘.
이제부턴 국립공원이라 먹이주기도 금지이고 원숭이만 보면 지겨우니까 여기 꿀팁은 따로 보여드릴게요. 여기는 현지인들이 장보는 마크로마트입니다.
이렇게 똥꼬가 작은 거. 이거 사지. 바로 먹을 수 있는 거 생각해? 그러게, 다리가
이게 리치 같은 애고 이름이 용안이에요. 약간은 리치, 망고, 그래?
먹어놨어.
아, 어, 배추도 있어.
와, 운전하고 싶은 충동을.
<laughs> 진짜 싸다. 삼십구 바트이면 와, 천오백 원도 안 하는 것 같아. 김치도 팔고. <laughs>
세일해. 천 원.
치즈케이크 팔십오 밧 싸네. 미니도 있어.
귀여워. 감, 감.
이거 사가?
아, 조금만 먹어.
요거트. 그래? 끈 비싸다. 음, 코코넛을 하나 사가보자.
에이.
오십이 시야.
어이.
이렇게 해서 저렴한데 이걸로 사가자. 김과자는 이 타오케로이 빅롤이 진짜 맛있어요. 또 여기가 제일 싸더라고요. 사십 바트에 망고.
너무 안 달아 좋다. 살짝 말고.
여기는 마마키친입니다. 똠양, 실키 라이스, 코코넛 커리
이게 맛이 없어 보여. 라이스 안 줘?
또 나오네요.
파파야 샐러드.
음. 음.
그다.
여기 좀 맛있다.
이거 코코넛 커리가 미쳤어.
곱창.
음, 진짜 맛있어. 백이십 아니었나?
아니, 지금 몰라.
응, 백이십.
이거 또 자기가 다 두 개씩 나눠 먹어야 될 것 같아.
새우 먹어도 되죠?
이렇게
음, 음. 맛있어. 커리가 진짜 미쳤다. 진짜 맛있다.
곱창 국물에 곱창. 음, 엄마 손맛이다. 찐이다.
전체적으로 맛은 괜찮은 것 같다.
맛있어.
새우 엄청 많아. 응, 응.
이거 하나 같은데, 저거 샐러드.
응, 그걸 돌려보면 가격도 싸더라고. 그리고 메뉴가 전체적으로 다 맛있대. 진짜 맛있다.
아, 너무 맛있다, 진짜.
응.
너무 달라. 진짜 잘 먹어서.
응? 응. 난 열심히 생각 없어. 맛있어. 이걸 핥아 먹고 싶다. 뭐, 빵 같은 걸로 쑥 핥아 먹고 싶다. 맛있어.
맛있어,
어, 맛있어. 음. 아저씨 생거 먹는 것도 맛있어 보인다.
응? 입맛이야. 백이십, 칠십, 이거 얼마였더라?
설거지해서 그냥 가져가네?
칠십이었나?
음, 맛있다.
이백. 음.
그, 끄라비. 백바시요. 어, 여기 수영복샵도 있어요. 오, 육백구십이니까 이만 오천 원? 음, 비키니에 스커트 세트까지 오백육십? 한 이만 원 정도부터 이쁜 게 꽤 많네요. 이렇게 한국에서 유행하는 스타일도 여기에선 좀 더 저렴하게 살 수 있어요. 어, 여기 쇼핑 센터들이 많은데 은근 더 저렴한 것 같아요. 스카프도 백 밧 훨씬 저렴하고, 우와, 예쁘다. 와, 코끼리도 예쁘고. 음. How much?
This one four hundred. Uh, this one real ceramic.
세라믹? 어, 다이어리. 너무 이쁘다. 백 밧밖에 안 해요. 삼천 원? 어, 방콕 야시장 이런 데보다 훨씬 싸고 돈이 많아요.
스카프 백 바트인데 삼천 원 정도의 퀄리티도 꽤 좋아요. 이렇게 메인길에 수영복집이 좀 있는데 <laughs> 제가 올해 마지막으로 수영복 쇼핑몰을 팔 년을 운영했는데 웬만한 쇼핑몰 거 똑같이 다 있고 관광지 거리인데도 이만 원 전후로 한국보다 더 싸고 적당히 흥적까지 하며 완전 득템이에요. 여행 오기 전에 급하게 수영복 사는 분들 은근 많거든요. 막 당일 배송 뒤져 급하게 사고 끄라비에 다 있으니까 그냥 오시면 돼요. 해지는 시간 해변도 걷고 아오랑이 트랜스젠더 바도 하나 있는데 밤이 되면 이렇게 거리로 홍보도 나와요. 여기가 그렇게 맛있다고 해서 와봤습니다. 여기 세 시에 오픈을 해서 못 왔는데 드디어 먹으러 가볼 거예요. 여기 국물이 진짜 미쳤다고 해요. 양이 꽤 많아요.
맛있다, 이거. 응?
어때, 맛?
매운 박소맛.
매운 박소?
음.
오,
기본은 똑같아. 그냥 닭 국물에 미원 많이 넣고 가루를 만든 그 맛.
조미료 맛?
어, 치킨 스톡 가루 넣고 간장 조금, 그리고 설탕, 식초, 어, 그런 맛?
<laughs>
확실히 완자가 맛있어. 완자가 맛있어. 달라.
음, 비슷하네.
음. 항상 이렇게 단백질 많이 국물에 식초 넣으면 감칠맛이 확 살아.
이거 약간 발리가 그려지, 그리워지는 맛이네? 음, 발리 아저씨네 맛, 맛. 거기는 국물이 좀 더 깊은 것 같은데?
여기는 국물 맛 많이 나고, 거기는 자기야 진짜 고기, 고기 국물 맛이 많이 나.
사람들이 닭다리를 그렇게 극찬하던데.
이게 가격대도 양이 너무 좋고 맛있어. 피시볼은 괜찮은 것 같아.
음, 닭다리가 엄청 이거가 크네.
가격이 맛있어. 어, 살짝 그 맛이야, 살짝 이거. 전기 구이 고기 맛이야.
음. 현수점?
나는 다섯 방울 넣었는데 열 방울 될 것 같아.
피시 소스를 추가해보고.
오징어 피시도.
제 간식입니다.
Good morning. 어제 사온 피글렛 케이크에 망고, 석가, 자몽, 그리고 이 요거트 진짜 존맛탱이에요.